스님들이나 또는 우리 불자님들이나 절에를 다니면 이제 어느 순간은 마음에서 신비한 그 빛을 봐야 된다 이거예요. 네? 내 마음에서 깨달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일도신광 망경하니라. 한 가지 빛을 보고 깨달음을 얻어야 된다. 한 가지가 마음이 그냥 쉬어져야 돼. 이제 불교는 왜 그렇게 깨달음을 강조하느냐? 부처님 사상이, 사상 자체가 나를 섬기지 말고 마음을 섬겨라 그랬단 말이에요. 나를 섬기지 말고 마음을 섬기고 또 법을 섬겨라. 부처님 열반경에 보면 돌아가시는, 돌아가실 때 하신 열반경 법문을 보면 이제 부처님이 열반에 드시면 저희들은 누구를 의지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단 말이에요. 제자가. 그때 한 말이에요. 네, 그때 마음을 의지하고 법에 의지해라. 법은 진리죠? 정법. 네, 정법에 의지해라. 그러니까 이 부처님 법은 무슨 위대하고 거대한 그리고 신령스러운 그런 신을 의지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각자가 다 부처님이요, 각자가 다 훌륭한 성인인데 문제는 그런 자기가 부처인 사실을 모르는 것이 문제잖아. 예? 또 절에 다니면서 법문을 듣고 좀 알았다고 해도 실천이 안 되는 게 문제잖아. 그래서 깨달아라. 깨달아서 마음에 깊이 깨닫고 이제 오늘부터 내가 바로 부처니까 부처의 행을 행해야 되겠구나 하고 이렇게 이런 마음이 들려면 깨달아야 된다 이 말이야. 따라해보세요. 나는 부처다.
나는 부처다.
나는 부처다.
나는 부처다.
나는 부처다.
나는 부처다.
이 말 한마디에 오늘 오신 모든 불자님들은 다 확 깨달으시고 깨달아야 돼. 응? 아, 내가 그동안에 이 세상에 난 어리석은 사람인 줄 알았더니 내가 바로 부처였구나. 아, 부처님이 말씀하신 그 사십오 년 동안 모든 법문이 다 내가 부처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려고 한 거구나. 또 부처님 열반에 드시고 지금 이천오백 년, 삼천 년 가까이 세월이 지났지만 그 세월 동안 모든 큰 스님들이 다 하신 말씀이 전부 여기에 다 있구나. 예, 마음이 부처라는 거죠. 그래서 각자가 깨달아야 될 거 아니에요? 각자가. 한 사람 깨닫는다고 이 세상이 평화로운 게 아니고 모두가 다 깨달아야 이 세상이 평화로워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불교는 깨달음을 강조하는 거예요. 네. 아는 거는 잊어버려요, 자꾸. 네? 아는 거는. 아는 건 잊어버리니까 가슴에 이렇게 딱 새겨야 돼요. 뭐라고 새겨요?
나는 나는 부처다.
나는 부처다. 이렇게 딱 새기란 말이에요. 이렇게 딱. 다시 한번 나는, 부처다.
나는 부처다.
나는, 부처다.
나는 부처다.
나는, 절대적으로 부처다.
나는 절대적으로 부처다.
나는, 편안하다.
나는 편안하다.
이렇게 딱 새기란 말이에요.
네.
그걸 밤에 잠을 자나 걸어가나 밥을 먹거나 잊어버리지 않고 내가 마음이 괴롭거나 화가 나거나 그러면 얼른 그 생각을 딱 돌이켜야 되는데, 깨달은 사람은 마음에 크게 깨달은 바가 있어서 아, 그렇구나 하고 이렇게 알았기 때문에 잊어버리질 않는데, 깨달지 못한 사람들은 오늘 듣고 가봐야 문 딱 나서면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그 다음부터 잊어버리고 멀뚱멀뚱한 중생이 돼서 나간단 말이에요. 여기 있을 때만 부처님이야. 여기 있을 때만 부처님이 돼서 서로 만나면 아이고 부처님 안녕하셨어요. 아이고 보살님 안녕하셨어요 하고 마음이 인자해. <laughs> 자리도 양보하고, 예? 그리고 용돈도 달라 그러면 막 여기서 용돈도 줘. 막 주머니에서 꺼내가지고 이렇게. 여기서는 참해 이제. 예? 아주 친절하게. 그런데 문만 딱 열고 나가면 갑자기 내가 평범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깨달음이 없으면 그렇게 돼요.
네.
걸어가거나 밥을 먹거나 잠잘 때도 잊어버리지 말아야 돼. 잠잘 때도. 네, 잠잘 때도 예를 들어서 어떤 시커먼 사람이 나와가지고 목을 치려고 해. 내 목을. 어떻게 하면 되겠어? 꿈에 말이야, 꿈에. 꿈에 어떤 시커먼 사람이 큰 칼을 들고 나와가지고 내 목을 때리려고 그래. 어떻게 하면 되겠어?
가세요.
어?
가세요.
어?
쳐내야지, 쳐내야지.
아이, 그게 아니에요.
나는 부처다.
목을 이렇게 쓱 내밀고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진짜야? 그게?
그런다고 해서 목이 잘라집니까? 안 잘라지잖아. 목이 잘라져요?
꿈이야.
안 잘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꿈속에서 누가 목을 치려고 하면 이렇게, 이렇게 내주세요. 제 목을 자르세요. 그러면은 아주 신비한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 방학동에 와서 처음에 올 때 오백만 원에 이십오만 원이야. 삼 층, 삼 층 건물 임대 월세가 오백만 원에 이십오만 원을 가지고 여기 온 거예요. 방학동에 신동아 아파트 맞은편에.
그래도 그때는 그 큰 돈이었나 봐요.
그게 벌써 삼십오 년 전 넘으니까 큰 돈이죠, 그때 당시에는.
큰 돈이.
그런데 이제 기초교리 강좌를 한다고 거금 한 이백만 원 돈을 좀 들여서 이 전단을 뿌렸단 말이에요. 전단지를, 신문 간지에 있는 전단지. 그때 이 이백만 원이 지금 한 이천만 원 될 거야, 아마.
예, 그렇게
엄청 큰 돈을 들여서 거의 빚내다시피 해서 이렇게 다 했단 말이에요. 그 광고를 하고 이제 일주일 남았어, 이제 개강합니다 하고 이제 해놓고 불교 교리 강좌를 배우러 오세요. 불교를 알고 다닙시다. 이렇게 프랭카드도 써서 붙이고. 그리고 하고 이제 일기생들을 기다리는 거야. 기다리는데 일주일 전에 잠시 꿈을 꾸는데 꿈에 뭐 시커먼 사람이 나와가지고 칼로 나를 찌르려고 막 대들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찔러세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이제 막 내가, 내가 어떻게 보니까 나도 손에 칼이 있어.
어.
어떻게 보니까. 그래가지고 그 사람하고 이제 영화에서 본 것처럼 칼싸움을 했어. 한 두 번 쨍쨍 이렇게. 두 번 하다가 딱 생각하니까, 아이, 뭐야, 이거 내가 지금 꿈이잖아. 꿈을 꾸고 있잖아. 그래가지고 팔을 이렇게 탁 내려버렸어. 팔을 내리니까 그때 그 시커멓게 생긴 사람이 야속하게 칼을 가져와서 배를 푹 찌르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꿈인데도 얼마나 그게 아주 현실감이 나는지 그냥 놀래가지고 새벽에 일어났단 말이에요.
깨질 거예요.
놀래서 칼을 맞고.
어, 놀라서 깨실
아, 딱 일주일, 개강 일주일 전에 그렇게 해놨는데 그렇게 뭐 시커먼 놈이 와서 칼을 찔렀으니 어떻게 생각해보니까 되게 좀 돈 버렸구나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니야. 아이, 돈 버렸다. 어? 그런 생각이 들 거 아니야? 근데 이상하게 그날 아침에 일어나서 예불 하고 이러는데 되게 기분이 좋아. 이상하게 그날은 뭐 참 별일이다 그랬어.
근데 일주일 뒤에 개강을 하는데 사람들이 첫날 오십 명이 몰려온 거야.
꿈으로 안 되는. 아.
막 우르르 우르르. 그래서 그때 그 순간, 아, 이게 적중이라는 뜻이구나. 적중. 아, 복권 샀으면 그때 되실 거야. 복권. 복권 사야 되는 거야. 복권. 내 생각이 적중한 거란 말이야, 그게.
예.
그러니까 꿈에 누가 칼 들고 목 칠라 그러면 두 말도 하지 말고 어서 쳐주세요.
어. 어.
목을 딱 쳐. 네, 그, 그, 그 이후로 십오 년간을 프랭카드를 내가 걸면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막, 와, 막 공부하러. 에? 아니, 뭐, 이, 이 뻘판에 갑자기 내가 누군지 어떻게 알고 그것만 보면 사람들이 오냐고. 그렇게 와서 그 한 십오 년을 해서 이제 여기 땅도 사고 법당도 짓고 그렇게 했는데, 여기 이 동네에 스님들이 한 열다섯 명이 왔다 갔어. 열다섯 명이.
음.
열다섯 명이 왔다 갔는데 유일하게 여기서 자리를 잡은 것이 우리 반야정사 무불선원입니다.
어.
유일하게. 다 여기서 스님들이 실패하고 다 갔는데 나만 딱 자리를 잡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꿈에 모가지를 내놓는 일이 얼마나 중요하냐 이 말이야. 앞으로 꿈에 그런 게 나타나거든. 더도, 어? 더도 들고 목을 이렇게 쭉 내놓고 배를 찌르려고 그러면 배를 이렇게 찔러주세요 하고 배를 이렇게 내놓고, 특히 팔을, 팔 같은 거 다리 같은 거 자르면 아주 기가 막히게 좋은 거야. 어, 팔 같은 거 다리 같은 거.
아.
그래서 자르려고 하거든 막 무서워하지 말고 한 마음 푹 쉬고 잘라주세요 하고 이렇게 딱 잘라지는 순간 내가 마음속에 먹은 거 딱 소원 성취니까.
없어지는 거야.